데이터 리터러시로 나만의 수업 만들기 연수를 맡은 대전 삼성초등학교 교사 한성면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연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 literacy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데이터 리터러시를 활용할 수 있는 Google Looker Studio와 공공 데이터 분석을 활용해 다양한 수업 만들기 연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리터러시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연수입니다. 데이터 리터러시란 데이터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과 기술을 얘기합니다. 데이터가 요즘 빅데이터, 데이터가 엄청 많아지면서 데이터가 누적되고 활용되고 일상이나 기업에, 학교에서도 많이 활용되는데요. 이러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석하고 결과를 활용하는 literacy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리터러시의 중요성은 다양한 측면에서 계속 강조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데이터 수집 및 정리 측면입니다. 데이터가 정말 많아지면서 그 데이터를 항목별로, 분류별로, 요소별로 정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를, 그것을 바탕으로 필요한 요소를 뽑아내고 데이터를 활용하는 능력이 필수적으로 대두되었습니다. 그 다음엔 기초통계학과 시각화입니다. 어, 데이터를 활용하다 보면 당연히 통계적인 사고가 필요하고요. 이걸 바탕으로 데이터를 시각화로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아가 다양한 데이터를 직접 분석해서 이것을 비즈니스에 이해하고 의사소통에 활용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사업자들, 장사하는 사람들은 어, 소비자의 니즈에 맞는 그런 제품을 판매하기도 하고요. 학교 입장에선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다양한 어, 문제 데이터를 통해서 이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추출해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가 정말 많아지면서 개인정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윤리나 개인정보 보호와 같은 데이터 리터러시도 중요해졌습니다. 다음 이러한 데이터 리터러시의 중요성을 바탕으로 이것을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도 가능합니다. 어, 어떤 의사를 결정할 때 다양한 데이터를 제시해주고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정확한 데이터 분석을 하고 예측 가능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측면에서는 좀 더 손해보지 않고 안정적인 것으로 나아갈 수 있고요. 사업자, 학교의 측면에서도 학생들의 데이터에 어, 의견의 조사, 의견에 수요, 수요, 수렴해서 편한 원하는 의견을 받들어서 활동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 진로 및 전문성 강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세계 이제 정보화 사회 굉장히 사 차 산업혁명으로 가속화되면서 다양한 직업이 사회에 적용되고 있는데 이러한 직업마다 데이터 활용 역량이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데이터 리터러시를 익힌다면 어, 다양한 직업을 적용하고 활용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리터러시를 통해 정보의 신뢰성을 향상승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데이터가 홍수입니다. 데이터가 굉장히 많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구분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자, 지금까지 데이터 literacy의 중요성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두 번째, 구글 Looker Studio를 활용해 수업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Looker Studio는 쉽게 말해 데이터 스튜디오입니다. 다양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공유하는 플랫폼인데 데이터마다 스토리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한 스토리를 연결하고 시각화하고 공유하는 플랫폼입니다. 어, 첫 번째로 만들기 기능인데요. 만들기 기능에서는 보고서를 만들 수도 있고 데이터 소스를 확인할 수 있고, 이거 베타 버전으로 지금 연구 중인 건데 탐색기 활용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만들기에서 연동돼서 구글 커넥터를 활용해 다양한 기능을, 데이터를 추가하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의 가장 큰 장점은 구글 아이디가 있다면 그걸 통합적으로 확인해서 내가 구글 어떤 사이트, 예를 들어 구글 애널리틱스를 활용해서 통계자료를 만들었으면 그걸 Looker Studio로 시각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다양한 양식의 템플릿을 제공합니다. 기존에 여러 가지 템플릿이 제공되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이 템플릿을 수정하고 변형이 가능합니다. 어떤 제가 수정했는데 여기서 이제 자체 데이터를 사용하기도 하고 수정 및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천십육 올림픽 뭐 엠비씨 방송에서 광고 실적이 나옵니다. 뭐 비엠더블유, 코카콜라, 맥도날드 이러한 걸 바탕으로 아, 난 이 자료를 다른 식으로 활용해야겠다 하면 이 템플릿을 수정하고 공유하고 자체 데이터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또 예를 들어 페이지 추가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페이지를 늘리고 그거에 올리는 페이지를 확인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추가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엑셀 데이터, 원본 데이터, 로우 데이터를 업데이트해서 그것도 시각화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트 추가 기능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부터 분산형까지 여러 유형의 차트가 있는데요. 이 차트를 활용하고 적용하고 생활 속에서 쓸 수 있습니다. 다음에 테마 및 레이아웃은 여러 가지 테마, 어, 쉽게 말해서 Looker Studio를 통해서 시각화하는 테마나 예, 또는 뭐 문자라든지 이러한 레이아웃을 뭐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Looker Studio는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데이터가 어디에 쓰이는지, 그리고 그것을 시각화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는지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수업 플랫폼입니다. 이 수업에 Looker Studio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 수학을 맡고 있는데요. 수학의 통계 단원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분수나 소수의 시각화. 어, 학생들이 분수나 소수를 서로 변환하고 바꾸고 이런 것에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요. 이것을 시각화하기 위한 그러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기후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변화하는 시각 그 자료, 환경오염에 대한 정도를 시각화로 표현하면서 학생들은 그 추이, 어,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인한 무서움, 어려움을 직접 직관적으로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엔 나만의 관심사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신이 좋아하는 것, 흥미가 있는 것에 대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 데이터를 입력하고 데이터를 구체화하고 수치화하면서 어, Looker Studio로 좀 더 시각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글 Looker Studio를 활용해서 어, 한번 수업 만들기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구글 Looker Studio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Looker Studio는 다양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활성화하는 어, 그런 사이트인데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선 이제 구글로 다 연동이 되어 있고요. 뭐 템플릿, 여러 템플릿 제공하고 만들기에선 보고서, 데이터 소스 탐색기, 그리고 뭐 공유할 수도 있고 소유할 수도 있고 다양한 템플릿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구글 Analytics에서는 뭐 이렇게 제공하고 뭐 구글 시트, Analytics As 뭐 등등 여러 가지 템플릿을 직접 확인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의 장점은 어, 이 보고서를 만들기를 누르시면 여기서 이제 뭐 보고서에 추가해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어, 구글 연동돼서 뭐 Analytics, Sheets 이렇게 해서 내가 모은 자료나 이런 것을 한 번에 맞춤형으로 뭐 유튜브 있는 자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데이터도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 데이터 소스에서 내가 갖고 있는 엑셀 데이터 같은 거를 컨트롤해서 추가할 수도 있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이제 이거를 어, 선생, 제가 사, 예시를 가지고 사본 한번 수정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이 기능에서는 이건 이제 이천십육 년에 어, 올림픽 있었을 때 티비 광고 나와 있던 거예요. 그래서 뭐 나이키 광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페이지, 페이지도 추가해서 여러 가지 페이지 늘릴 수 있고요. 이렇게 페이지 추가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데이터도 추가 가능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내 데이터 소스를 활용해도 되고요. 데이터에 연결해도 되고요. 자, 그리고 뭐 차트, 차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차트를 내가 원하는 거에 넣어서 변형하고 수정하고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에 보시면 차트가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어 이제 뭐 원형, 막대, 시계열 해서 그 상황에 맞게. 그리고 여기 좋은 것은 구글 연동이다 보니까 구글 지도로 여러 가지 활동도 차트도 넣을 수 있습니다. 지역 차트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시각화 자료 해서 커뮤니티 시각화해서 여러 가지 또 기능도 넣을 수 있고요. 컨트롤 추가해서 뭐 드롭다운 뭐 이렇게 이거는 약간 구글 시트나 이렇게 구글 폼스랑 비슷한 기능인 것 같아요. 연동되어서 좀 더 효율적이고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는 뭐 이미지 추가할 수 있고 텍스트 넣을 수 있고, 테마 및 레이아웃은 그 레이아웃에 맞게 여러 가지 기능을 적재적소에 넣을 수 있는 기능을 얘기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테마고 여기 레이아웃도 넣을 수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다양한 틀이 있는데 이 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좀 수정하고 변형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시각화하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엑셀이 필요하고, 그 엑셀 원본을 가지고 그 수를 일일이 계산하기보다는 좀 더 시각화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한눈에 알기 쉽게 수업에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구글 Looker Studio의 가장 큰 장점은 구글 연동에 다양한 구글의 뭐 유튜브나 다양한 자료를 한 번에 취합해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크고요. 이걸 일단 어, 학생들이 쓰긴 조금 어려울 수 있고 고학년이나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좀 쓰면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은 공공 데이터 분석을 활용한 수업 만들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공 데이터 분석 포털은 대한민국에서 정식으로 운영하는 누리집인데요. 이 다양한 우리나라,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활용되는 데이터를 제공하고 중점 데이터나 카테고리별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먼저 데이터 찾기를 확인하시면 다양한 종류별 데이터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가중점 데이터를 볼 건데요. 국가중점 데이터란 국민이나 기업 등 다양하게 원하는 데이터에 필요한 건, 필요한 것에 대해 효과성이나 시급성을 바탕으로 국가에서 민간에서 활용하기 좋은 형태로 정제하고 가공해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뭐 여기 보시면 분야는 뭐 전체, 뭐 공공행정, 과학기술, 교육, 문화, 산업, 통일 등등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는 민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데이터를 확인하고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해서 뭐 교통환경정보 제주도에서 제공한 거고요. 에스알티 저희 버스 타자, 기차 타잖아요. 그 고속철도를 탈 때 승차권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 회원현황 정보 확인할 수 있고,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가맹사업 거래 정보나 뭐 수자원공사에서는 가뭄 대응 정보 또는 가뭄 통합 정보 등 우리 일상에서 진짜 필요하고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데이터를 제공받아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이슈 및 추천 데이터 기능도 있습니다. 사회의 현안별로 다양한 데이터가 필요하고 요구되는데요. 예를 들어 요새 이제 여름이 다가오면서 비가 많이 오고 장마가 오면서 어, 자연재해, 뭐 예측 대응에 대한 데이터가 필요할 수도 있고, 또는 인구 혼잡 정보, 예를 들어 우리 지난번에 이태원 참사 같은 문제가 있었는데 그거에 관한돼서 사람들이 너무 몰리게 되면 좀 방지해야 되고 그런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봄이 되면 미세먼지 정말 위험하죠. 그거에 관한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고, 저출산 고령화, 우리 문, 나라의 심각한 문제라고 여-, 일컬어지는데 그러한 데이터를 제공받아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출산 고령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를 보면 다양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보건복지부의 뭐 지역보건의료 현황, 보건소 검사 정보 등 다양하게 생활 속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확인하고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국가 데이터맵입니다. 국가 데이터맵 마찬가지로 데이터의 비율을 한눈에 직관적으로 쉽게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쉽게 말해서 다양한 분류별로 어, 공공행정부터 보건의료까지 우리나라 예산이나 사업이나 다양하게 활용되는데요. 그거에 대한 가중치, 어디에 가장 퍼센트가 많이 쓰이고 적게 쓰이는지를 직관적으로 시각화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나아가 이제 공공데이터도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약간 우리가 앞에 했던 Looker Studio랑 비슷한 건데요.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엑셀에 나와 있는 다양한 숫자를 눈으로 보면 헷갈리거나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를 시각화하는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참여지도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들이 직접 회원가입을 해서 참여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뭐 서울의 병원 응급실 어디에 있는지, 가까운 곳에 문화축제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뭐 전국에 우리 소녀상, 위안부 소녀상 있잖아요. 그거의 지도가 어디 있는지 그걸 직접 제작해서 공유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치정보 시각화 기능은 데이터를 활용해서 뭐 다양한 기능, 예를 들어 여기서 관광지를 했는데 금연구역, 마을기업, 그럼 그거에 대해서 여기 어디에 위치해 있다. 저는 이제 대전 사니까 대전의 어느 지역에 위치해 있다라는 것을 정확히 시각화하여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공데이터 활용 사례도 제시됩니다. 어, 예를 들어 심야버스의 경우는 서울 시내에서 새벽 심야버스를 알아, 알아볼 때 결국 이걸 운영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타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많이 타는 것을 데이터로 시각화해서 활용해서 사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공데이터 분석을 활용해 수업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쓰레기 분리수거 그리고 정리와 같은 친환경 프로젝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다양한 쓰레기 문제, 뭐 지구온난화 문제, 환경 문제가 많은데 이걸 바탕으로 쓰레기 분리수거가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분리배출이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통계 자료를 내서 우리가 친환경을 실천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는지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알티나 케이티엑스 자료를 활용해서 나만의 기차여행 프로젝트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기차여행을 계획하고 적용하고 활용하면서 어, 어느 위치에선 어떻게 활용할 수 있고 그런 노력 과정을 적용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공데이터 분석 포털을 활용해서 직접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공데이터 포-, 포털에 대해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데이터 포털은 일단 대한민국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어, 누리집이고요. 여기 보시면 테마, 뭐 중점 테마, 제공기관 유형별로 여러 가지가 나오고 데이터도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인기 검색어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데이터 찾기 한번 가보실까요? 그래서 데이터 목록 있는데요. 이 데이터 목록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고 여기서 뭐 플러스를 누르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정보 선택하시고 적용 및 검색하시면 뭐 이렇게 확인해서 뭐 오픈 에이아이에서 소방청에 관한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가장 많이 쓰는 건 사실 국가중점 데이터인데요. 국가중점 데이터는 국민이 뭐 수요 중심으로 이제 우리가 편하게 민간에서 쓸 수 있는 데이터를 얘기합니다. 여기 보시면 일일구 구급 정보부터 여러 가지 기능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학교에 있다 보니까 교육 한번 확인해 볼까요? 교육 보면 교육행정정보, 뭐 대학 강의 내용 정보 등등 있고요. 뭐 예를 들어 교통물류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학생들은 교통 이런 걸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터널 같은 걸 좋아한다 그럼 도로 터널 정보, 그래서 뭐 터널 정보가 어떻게 나온다, 공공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그럼 터널에 대해서 뭐 표준 데이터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엑셀 파일을 저장해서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에는 이슈 및 추천 데이터입니다. 어, 사회 현안별로 공공 데이터가 필요하고 활용되는 영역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다양하게 뭐 예를 들어 자연재해라든지 인구 혼잡 정보, 미세먼지, 저출산 고령화 여러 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 이제 활용 신청을 많이 받았던 그런 데이터에 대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어, 한번 저출산 고령화 보실까요? 저출산 고령화 보면 복지 지원해서 여러 가지 항목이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 또는 노인 일자리, 노인 일자리 어떻게 나오는지, 또는 노인 복지에 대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이제 다, 다, 어, 다양한 엑셀 파일이라든지 플랫폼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에 유사한 데이터까지 적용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슈 데이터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 다음에 국가 데이터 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데이터 맵은 쉽게 말해서 시각화, 워드 클라우드처럼 조금 더 알기 쉽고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어, 예를 들어 여기가 뭐 교-, 공공행정 한번 눌러보면 공공행정 안에서도 여러 가지 마을 공동체 사업 있으면 그거에 대한 빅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뭐 다양한 시, 시에서 마을회관, 울진군의 마을회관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기능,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어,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을 보잖아요. 그 국가 데이터 맵을 보면 결국 여러 가지 기능, 그 중에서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맞춤형으로 찾을 수 있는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어, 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환경 기상에서도 여러 가지 환경오염에 대한 내용이 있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또 문화관광, 문화관광에서 보면 우리가 문화재, 문화재에서도 우리가 체험학습, 체험활동에 대한 내용도 확인할 수 있고, 이 체험활동이 여러 건이 여기는 없네요. 그래서 어쨌든 그 건에 맞게 다양한 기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뭐 데이터 요청입니다. 이거는 뭐 공공 데이터를 내가 원하는 경우 활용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 어, 데이터 활용 측면인데요. 이제 데이터 활용에서는 공공 데이터 시각화, Looker Studio랑 비슷한 거예요. 여기 대전에 나오네요. 둔산 일동의 뭐 인구 추이에서 세대수, 인구수 원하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십팔 세 이상에서 인구가 줄고 있는지 늘고 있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수능 응시인원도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줄고 있네요. 왜 줄까요, 결국? 저출산 영향을 받는 거겠죠? 뭐 차량 등록, 범죄 발생 유형, 지역 여러 가지에서 여기 경상남도랑 제주도 위주네요. 이렇게 해서 다양한 시각화 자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국민참여지도입니다. 국민참여지도에서는 휴게소 위치라든지 이렇게 눌러보시면 휴게소 위치, 다양하게 휴게소가 어디 있는지 주로 도로를 근처로 확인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저희 대전 근처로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도로 근처로 해서 우리가 휴게소가 어디 있는지 여기 이렇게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위치정보 시각화인데요. 위치정보 시각화, 제가 대전이잖아요. 예를 들어 금연, 도서관 치면 도서관 어디 있는지 여기, 그리고 뭐 공원도 확인할 수 있고, 뭐 구처장도 확인할 수 있고, 뭐 공연 행사도 확인할 수 있고, 공연장이 어디 있는지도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할 때 이 위치 정보를 시각화하면 우리가 좀 더 편하게 우리가 어디서 위치를 확인하고 적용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데이터 활용 사례입니다. 뭐 예를 들어 일반 기업 같은 데서 이제 활용되는 건데요. 일반 기업에서 어디서 우리가 데이터를 활용하는지 그런 사, 사례를 보고 그 사례를 바탕으로 우리가 아, 데이터가 어떻게 쓰이는구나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우수 사례입니다. 이 우수 사례는 이제 뭐 해커톤이라든지 이런 거 다양한 매체, 기업에서 활용한 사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우리 공공데이터 포털 한번 보았는데요. 어쨌든 데이터를 우리나라에서 모아주고 그걸 바탕으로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데이터 리터러시를 확인하고 그걸 바탕으로 구글 Looker Studio와 공공데이터 분석 포털을 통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수업을 만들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고민하고 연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토리텔링 튜닝을 활용해 나만의 수업을 제작해보는 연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